더블 파워.
오, 뮤 뭔데, 뮤 뭔데? 이건 불기둥 아니야? 불기둥 각 아니야? 와, 불기둥이면 돼.
안 눌려.
아, 이거 불기둥은 없을 것 같아. 하면 뜨는 거 아니야?
퐁퐁.
없어요.
셀곤 뚝배기. 나왔어, 나왔어. 5성, 6성, 6성.
불기둥 두 개 뜨면서 셀곤이 세 마리 전 6성인데. 이걸 믿어주는 이유.
버려. 뭐야? 왜 지나치는 어때?
오, 고추 먹었어. 먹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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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원은 아니었다고 한다.
어. 루나라 두 마리야, 지금.
우와, 옆으로 나왔다. 옆으로 넣자. 머리 부분 돌리면 어느 거 할까?
루나라, 루나라.
이 세 개 중에? 이거 그럼 오케이.
나 고스트 3마리 있다.
오, 고스트. 나도 준비를 해놔야겠어.
하면서 준비 안 해.
고스트가 더 이상 없어. 와우. 고스트 완전 쓰레기밖에 없네.
아니야. 여기서 끝나는 거야.
이럴 수가 쓰레기면 뭔가
아니요로 가야 돼. 예, 예.
쓰레기밖에 없네. 쓰레기밖에 없네. 그래도 상성은 맞춰야지.
유미가 카드 고르는 거야. 옆에 방향 눌러서.
쓰레기라도 상성은 맞춰야지.
다 찍어, 찍어. 그렇지.
쓰레기라도 상성은 맞춰야지.
계속 찍어. 찍어.
쓰레기라도 상성 맞춰야지. 하지만 이거는 2,500원.
어떤 걸로 하고 싶어? 다 같이 나온 거 할 거야? 아니면 한 명씩 나오는 거 할 거야? 옆으로 돌리면서 선택.
초파리.
그럼 죽을 것 같은데.
옆집이 왜 여기 있어?
10 썼어.
응? 끼는 좀 아닌데?
어떤 거 할 거야?
끼는 좀 아닌 것 같은데.
이거 할 거야? 예.
오.
아, 이제 웃는 거 코를 끊긴 것 같은데. 웃는 거 코트를 끊긴 것 같은데.
아, 서버님 겁나 못할 텐데.
왜 불기둥 떴? 아, 내 차례 막
아니.
아니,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그럼 다 가지.
깨타임.
나왔다.
<laughs> 그래서 약간 까나라면서 갈 것 같아. 고민이야.
나왔어. 이제 나올 거야.
는 없고요.
티켓 나오는 거 선택해달래.
는 고스터볼이고요.
이거 엄청나게 짜증나게 하는 방법.
와.
하나.
아이.
커트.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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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하민이가 옷 나왔어. 이거 할 거야? 어, 해.
뭐 하는
오병재 너 있잖아.
액배를 노려볼게요. 액배를
없습니다.
50개.
어, 오병재.